말씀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들이 함께 기록된 하나님 말씀을 보며 또한 읽으며 들었습니다. 지금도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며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영적 양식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이 말씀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알 뿐만 아니라 순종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복음은 무엇인가? 복음이라고 하는 큰 주제 가운데 함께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님 말씀을 또 읽고 묵상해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세 번째 시간으로 주님께서 말씀하신 복음 안에서 우리가 자유함을 얻게 된다라고 하는 의미를 함께 또 묵상하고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의 그 메시지를 시작하며 제가 의학 관련해서 보았었던 기사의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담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교단의 입장으로 주초가 우리의 구원과 관계없음을 우리는 분명히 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우리의 몸을 상하게 한다는 것도 우리가 인정하는 바지요. 몸에 좋아서가 아니라 끊을 수 없어서 계속하고 있는 이 주초의 문제, 거기에서 많은 이들이 벗어나고 싶지만 3일을 넘지 못해서 다시 하게 되는 그러한 안타까운 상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단지 뭐 기독교인, 종교인이어서가 아니라 일반 세상에서도 담배를 끊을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연구하고 또 이런 결과들을 내놓고 있는데요. 그 중에 제 어떤 시선을 또 사로잡았었던 내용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또 소개해 드립니다. 담배를 끊었을 때에 우리 몸에 나타나는 변화, 좋은 변화들이란 뜻인데요. 담배를 끊고 20분이 지나면, 20분 지나면 끊었다고 말할 수는 없겠죠. 아, 내가 이제부터 정말 안 펴야지 하고 내려놓고 20분이 지났습니다. 아직 끊었다고 말할 수 없는 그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마음, 몸에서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한답니다. 우리 몸이 니코틴이 주었던 이 각성 효과로부터 깨어나려고 하는 노력을 한대요.
담배 연기가 우리의 몸속에 들어왔는데 이것으로부터 이것을 해독작용하려고 하는 그런 작용이 우리 몸에서 일어난다고 합니다. 20분만 지나도 이 각성 효과가 떨어지면서 혈압이 정상 수치로 돌아오고 심장 박동수가 안정이 된답니다. 그러니까 20분 동안은 이 니코틴의 각성 효과 때문에 하이퍼가 됐던 게 20분만 지나도 몸이 해독작용을 하면서 점점 진정이 된다는 거예요. 8시간을 안 피고 버티시면 안타깝게도 이제 8시간부터는 강력한 금연의 욕구가, 아니, 금연이 아니라 흡연의 욕구가 몸에서 치솟아 오른다고 합니다. 무슨 말인고 하니 우리 몸에서 니코틴을 내보내니까 마찬가지로 다시 채우고 싶은 욕구가 생겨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전히 우리 혈액 속에 소량의 니코틴이 이때까지도 있고 우리의 뇌를 자극해서 다시 흡연해서 이 니코틴을 리필하고자 하는 욕구가 8시간이 되면 생겨난다는 겁니다. 우리 몸에 어떤 변화가 그렇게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루를 버텼다. 그러면 이때부터 본격적인 금단 증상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불안감을 느끼고 스트레스를 받는데요. 이제 이래서 끊기가 힘든 거죠. 끊으면 더 좋아져야 되는데 이때부터는 스트레스를 받고 심리적으로 예민해지고 그래서 누가 무슨 말만 해도 날카롭게 대응하고 그래서 흡연 욕구 때문에 많이 괴로워하는 게 이제 하루차 때부터라고 합니다. 이때에 흡연하고 싶은 거는 흡연이 나의 마음을 즐겁게 해줘서가 아니라 안 하고 있어서 고통스러워서 이 고통을, 이 스트레스를 달래려고 흡연 욕구가 생겨난다는 거예요. 그리고 감사하게도 3일까지 버텼다. 한국에도 우리 작심삼일이란 말이 있죠. 금연도 3일째가 제일 힘들답니다. 여기 대부분이 흡연 안 하시기 때문에 저게 나한테 왜 저런 소리 하나 하실 수 있는데 계속 좀 들어봐 주세요. 예. 3일이 금연하는 사람한테는 제일 고비의 시간이라고 합니다. 이때에 가장 강한 충동을 느낀다고 해요. 온통 하루 종일 담배 생각밖에 안 난다는 거죠. 20여 년 전에 저도 담배를 한대 폈을 때에 이 고통을 느껴본 기억이 납니다. 예. 20대 초반에 군대 가서 군대에서 담배를 배우는 통에 끊기 참 힘들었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끊었습니다만, 하여튼 그때 지금 설명하는 것들 제가 다 경험했던 터라 제가 실감나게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3일이 지나면서부터 우리 몸에 있던 그 니코틴들이 땀이나 소변으로 배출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나는 잘 모르지만 우리의 몸이 몸에 안 좋은 이 니코틴을 막 내보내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더 우리의 brain은 이걸 다시 채우고 싶은 욕구를, 흡연 욕구를 갖게 되는 거고, 이 3일이 가장 큰 고비라고 합니다. 여기서 버티면 더 갈 수 있는데 대개 여기에서 다시 돌아가곤 하지요. 너무나도 감사하게 일주일을 버텼다, 7일을 버텼다. 그러면 이 금연의 50%까지 성공한 거라 합니다. 절반의 성공. 일주일 후에는 신체의 신진대사, metabolism이나 혈압이나 심장 기능이 대부분 원상복귀했다고 해도 다름이 없대요. 생각보다 우리의 몸이, 하나님께서 만드신 우리의 몸이 건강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이 작용들이 우리의 생각보다 더 강력하다는 거죠. 그리고 이때부터 특별히 그 담배 연기로 망가졌던 우리의 폐가 제 기능을 회복하려고 훨씬 더 일을 많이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때부터 기침과 함께 가래도 나옵니다. 이제 금연하신 분들이 이제 막 가래 나오면 더러워하시죠. 근데 그게 실은 우리의 몸이 우리 몸 안에서의 이 안 좋은 것들을 밖으로 빼내는 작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많이 하시고 많이 뱉어내시는 게 몸에 좋습니다. 그리고 너무나도 감사하게 한 달을 버텼다. 이 정도 되면 거의 초인적인 어떤 그러한 작심이시고 어떤 결과이겠죠. 한 달을 버티면 이제 몸은 버틸만 하는데 여전히 정신적으로 흡연 욕구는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몸의 문제가 아니라 금단 증상이 정서적으로 와서 여전히 불안 증세가 있고 여전히 불면증에 시달릴 수도 있다고 합니다. 심한 경우 심하게 중독되었던 분들은 약간 우울증 초기 증세까지 올 수가 있다라고 해요. 하지만 또한 동시에 우리 몸이 막 워킹을 하면서 이제 우리 흔히 말하는 음식이 입에 땡기는 거죠. 예전에는 우리의 몸도 우리의 의식도 막 열심히 살아보려는 그런 게 없었기 때문에 먹는 것도 시원찮았다고 한다면, 금연하고 나서는 몸이 갑자기 새 삶을 얻은 것처럼 열심히 일하니까 막 음식이 땡긴대요. 그래서 또 금연하신 분들이 이제 입이 심심하니까 간식들을 먹게 되니까 이제 체중 증가가 이제 사이드 이펙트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살이 찌니까 다시 내가 다시 펴야 되나 하고 고민할 때가 이때라고 합니다. 그래서 의사들은 이때부터는 운동을 통해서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몸의 체중 관리를 시작해야 될 때다라고 말하는데요. 그리고 나서 12달, 1년이 지났습니다. 와, 1년 버티셨으면 우리 성공했다고 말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요, 그 의료계에서는 1년 금연해도 여전히 저는 비흡연자예요 라고 말할 수가 없대요. 무슨 말이냐면 여전히 흡연의 욕구가 남아 있다라는 겁니다. 언제든지 다시 필 수 있는, 불뚝불뚝 간혹 스트레스 받거나 심심하거나 맛있게 밥 먹고 나면 흡연이 땡기는 것이 1년까지도 간다는 거예요. 언제쯤 완전히 set free, 이 흡연의 유혹으로부터 금단 증상으로부터 완전히 없어지고 그 안 좋았었던 그 잔해물이 나의 몸에서 완전히 빠져나가는 게 언제냐? 10년이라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10년까지는 꿈속에서 잠깐 나타날 수도 있고요. 10년까지는 열받으면 딱 한 대만 또 펴? 라고 유혹이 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심장과 폐의 기능이 완전히 안 피는 사람과 똑같아지려면 10년까지를 금연해야 한다고 합니다. 두 가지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무슨 말이냐? 중독으로부터 벗어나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 금연을 성공하는 사람이 왜 그렇게 적었는지, 그나마 우리가 알고 있는 중독 중에 그나마 가장 그 어떤 심각성이 낮은 게 흡연 아닙니까? 더 심각한 중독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왜 사람들이 그렇게 거기서 빠져나오고 싶어도 빠져나올 수 없는지, 단지 이 한 가지만 가지고도 우리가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뒤집어서요, 벗어나려고 하는 그 노력을 하는 순간부터, 20분이 지난 순간부터 하나님이 만드신 우리의 몸은 담배로부터 벗어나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정서적으로 내가 다시 원하고 막 좀 불안하고 할지 몰라도 나의 몸은 정화작용을 계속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꾸준하게 10년 동안. 그래서 온전히 내 몸이 비흡연자의 건강 상태까지 될 때까지 나의 몸은 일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 이 이야기를 했느냐? 오늘 주님께서 주신 말씀 가운데 나의 말에 거하라, 혹은 영어로 하자면 hold on to my teachings, 나의 가르침을 붙들라. Then you will be my disciple, 나의 제자가 되리라. The truth will set you free. 그리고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 말씀을 복음과 함께 우리가 듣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이 자유라고 하는 단어에 대해서 자유란 단어만 생각하면 어떤 거를 여러분 더 많이 생각하게 되나요? 내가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는 자유. 그것도 프리덤이죠. 그러나 계속해서 성경 가운데 예수님께서 죄로부터 해방된다라는 것을 말하시는 것을 비추어서 해석하자면 주님이 말씀하신 자유는 내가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는 자유라기보다는 속박으로부터 풀려난다는 의미의 자유입니다. 염려로부터, 욕심으로부터, 스트레스로부터, 자존감으로부터, 관계 속의 문제로부터, 삶의 욕구로부터, 그 모든 것으로부터 풀려나게 되어 하나님 주시는 진정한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자유가 지금 주님이 말씀하시는 자유입니다. 어떤 배경에서 주님이 이런 말씀하셨는지 성경으로 다시 돌아가 보자면, 예수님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은 굉장히 억압적인 신앙생활을 강요했습니다. 율법에 정결 예법만 있는 게 아닌데 구제의 법들과 사랑의 법들과 공동체를 위한 법들이 있는데 그들은 정결 예법에만 집중해서 우리가 정결해지기 위해서는 이거 해야 되고 이거 해야 되고 이거 해야 되고 마찬가지로 이거 하지 말아야 되고 이거 하지 말아야 되고 이거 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을 수없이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이 기쁨이 아니라 모든 속박으로 작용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으로 내가 하라는 거 못하고 하지 말라는 거 하면 혹 하나님의 구원에서 떨어져 나가는 것은 아닐까. 하나님만이 아니라 또한 주변 사람들의 비난으로 내가 죄인이 되는 것은 아닐까라는 두려움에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2000년 초반 제가 2001년부터 신학 교육을 받았는데 그때 저의 동료 전도사님이 가평 어딘가를 차를 타고 가다가 수요일 저녁에 통일교회 앞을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마침 그들 나름의 수요 모임을 하고 나오는 사람들을 보게 된 거죠. 사람들이 우르르 문을 열고 나오는데 하나같이 그 얼굴에 웃음이 없더래요. 거기서 쏟아져 나오는 모든 사람들이 얼굴이 굳어져 가지고 나오더래요. 와우, 많이 놀랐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단의 실체가 그렇습니다. 기쁨이 없습니다. 평안이 없습니다. 자유함이 없습니다. 이단에 들어가면 왜 못 나온 줄 아세요? 거기서의 그 속박, 여기를 벗어나면 벌받을 것 같은 이 사람들이 붙잡고 있는 그 속박, 그 모든 속박 때문에 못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계속해서 강요되는 의무와 책임들, 질타들, 비난들, 그 두려움에 그냥 버티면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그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나 지금의 이단의 모임에서나 자유가 없고 기쁨이 없고 평안이 없는 그것에 대하여 주님은 정면으로 도전하시면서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해주고 계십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 당시에 많은 평민들이 자유함 없이 살았습니다. 경제적인 자유함, 정치적인 자유함, 종교의 자유함 없이 모든 삶의 영역에서 속박되어 살았었습니다. 그들을 향하여 주님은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말씀하십니다. 뿐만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동일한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할 것입니다. 첫 번째로 복음은 우리로 하여금 죄로부터의 자유함을 누리게 할 것입니다. 우리가 다시 죄인이 될 거란 두려움, 내가 저지른 실수에 대한 두려움, 혹은 하나님이 나를 벌하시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 두려움으로부터 진실은, 진리는 우리를 자유케 합니다. 물론 우리가 여전히 실수할 수 있고 하나님 원치 아니하시는 것들을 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진정 복음으로 거듭난 사람은 여기에 대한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피한다든지 아니면 이것을 감추려고 거짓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다가가 정직하게 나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내가 나의 죄를 씻을 수는 없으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를 씻으셨음을 하나님 앞에 구하고 고백하며 감사하며 다시 한번 자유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복음으로 자유케 된 사람들은 자존감으로부터도, 자존감의 문제로부터도 자유하게 됩니다. 자존심, 한국 사람들의 특징 중에 자존심이라는 게 있죠. 근데 한국 사람만의 문화는 아닙니다. 저희 중동도 자존심이 얼마나 센지요. 유럽 쪽도 자존심이 얼마나 센지요. 남미 쪽도 자존심이 셉니다. 아시아는요, 아시아인들 함부로 건들면 안 됩니다. 그들도 자존심이 되게 셉니다. 다 자존심이 센 사람들인데 우리도 그렇잖아요. 누가 내게 내 마음에 상처를 주면 나의 자존심이 발동해서 배로 갚아주기 전에는 직성이 풀리지 않는. 그런데요, 복음으로 나의 영혼이 새롭게 된 사람들은요, 그런 문제에서도 자유해지게 됩니다. 그러던가 말던가. 그런다고 해서 정말 나의 영혼이 더럽혀지는 것도 아닌데, 진짜 나의 존엄성이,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그 형상이 훼손되는 게 아닌데, 그들의 입만 더러워졌을 뿐인데 라고 할 수 있는 진짜 건강한 자존감을 갖게 됩니다. 복음으로 자유케 된 이들은 세상의 물질로부터도 자유함을 경험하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가져도 가져도 부족합니다. 가지면 가진 만큼 더 많이 가진 사람들이 보이고요. 가지면 가질수록 이거를 어떻게든 보호하고 더 늘리고 이 염려에, 이 고민에 하루 종일의 삶을 살아갑니다.
여러분, 많이 가질수록 더 머리가 복잡하다는 거 아세요? 계속해서 돈을 불릴 궁리하고요. 계속해서 내 돈을 안전하게 지킬 궁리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뉴스 보면요, 어휴, 내 재산이 가치가 하락하겠는데, 세상에서의 범죄 뉴스를 보면요, 아, 내 재산이 손해볼 수 있겠는데, 맨 그런 염려하고 있어요. 복음으로 자유함을 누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그 세상을 확신하게 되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것, 하나님이 나를 만나로 먹이실 거라는 것을 믿는 사람에게는 자유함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먹이시겠지. 그 광야에서도 만나로 먹이셨는데 내가 굶어 죽겠는가? 삶에서 행복의 기준이 바뀌어지게 되지요. 만족의 기준이 바뀌어지게 됩니다. 진정한 자유함을 누리게 됩니다. 염려에 염려에 염려를 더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가 누릴 수 있는 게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게 무엇인지를 보게 되고 기뻐하고 감사하게 됩니다. 염려보다는 웃음을, 불평보다는 감사와 찬양을 하며 살게 됩니다. 그런 삶을 살 때에 그때 우리가 하는 이야기가 내가 복음 안에서 자유하게 되었구나. 관계 속에서도 한국이 성형에 있어서만큼은 일류라고 하지요. 다른 몬 나라에서 찾아와서 성형을 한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뭐 성형 자체를 나쁘다고 비난하는 건 아닙니다. 근데 만약 그 안에 내가 사람들에게 예쁘다, 멋있다라고 칭찬받고 싶은 욕구가 있다면 여전히 그 사람은 자유하지 못한 겁니다. 나를 칭찬하시고 나를 인정하실 분이 하나님이신데, 그리고 그분이 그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셨는데, 내 모습 이대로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데 왜 우리가 다른 사람의 칭찬과 부러움이 필요합니까? 복음으로 자유케 된 이들은 관계에서 다른 사람이 꼭 나한테 좋은 말을 해줘야지만 내가 만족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 바라보며 기뻐하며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진정 만족이 무엇인지를 복음 안에서 자유함과 함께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복음으로 자유케 된 사람들은요, 뭘 하더라도 의무감으로 하지 않습니다. 내가 이거 안 하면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볼까? 그게 세상에서 말한 peer pressure죠. Peer pressure로 헌금하거나 교회에서 헌신하는 거 여전히 안타깝습니다. 그건 세상에서 그러신다면 더더욱 안타깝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내가 하고 싶어서, 내가 하고 싶어서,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하고 싶어서 할 때에 그의 마음 가운데 평안함과 자유함이 있을 것이고 흘리는 땀방울로 인해서 기뻐하며 더욱더 하나님을 묵상하게 되겠죠.
복음이 우리 안에서 우리의 영혼을 바꿀 때에 그런 자유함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복음 안에서 자유하게 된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평안과 감사를 누리고 있는 것이죠. 그들이 이해할 수 없는, 자기들은 항상 걱정으로 얼굴빛이 안 좋은데 왜 저 사람은 항상 얼굴빛이 밝을까? 나보다 가진 게 없는데, 나보다 덜 성공했는데 왜 저 사람은 얼굴이 행복한 걸까? 복음 안에서 자유함을 경험한 우리가 알고 있는 비밀이죠. 제가 좋아하는 목회자요 신학자였던 분 중에 존 스토트가 있습니다. 그분이 그리스도인들과 그리스도의 제자를 이렇게 구분하더라고요. 누구든 그리스도를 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누구든 정기적으로 교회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누구든 성경을 소지할 수 있습니다. 누구든 자기를 그리스도인이라고 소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제자가 된다는 것은 조금 다른 의미입니다. 제자라고 하는 단어 자체가 가지고 있는 것은 스승과 제자의 관계성입니다. 내가 주님을 나의 마스터로 섬기지 않고 있다면 어떻게 우리가 그분의 제자입니까? 내가 신앙생활을 해도 나의 삶의 주인공이 나이고 모든 것을 컨트롤하고 있는 사람이 나이고 모든 것을 누리고 있는 사람이 나라고 한다면 그 사람에게서 하나님은 무슨 의미입니까? 주님은 제자들에게 나의 말에 거하고 내 제자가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말씀을 알 뿐만 아니라 그 말씀에 순종하라고 도전하고 계십니다. 제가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하며 우리의 삶이 변화되기가 얼마나 어려운지를 말씀드렸었죠. 담배 하나 끊기도 그렇게 어렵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제자 되는 것이 쉽겠습니까? 담배를 완전히 끊는데 10년이 걸린다고 한다면 우리가 주님의 제자가 되는 데에는 더 많은 세월이 걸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찬가지로 우리가 주의 제자가 되기로 결단한 그 순간부터 성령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며 우리를 조금씩 조금씩 바꿔가실 것입니다. 그 제자의 길 위에서 우리가 다시 유혹을 받을 수도 있고 다시 걸려 넘어질 수도 있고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지만 우리가 다시 주를 붙잡고 다시 말씀 안에 거한다면 성령은 끝끝내 우리를 주의 제자의 자리로까지 인도해 가실 줄 믿습니다. 한 번의 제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제자가 되어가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때로는 실패해도 다시 일어나 주께로 돌아오고 때로는 세상을 보았다가도 다시 돌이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세상 것 욕심냈다가도 다시 내려놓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면서 우리는 제자가 되어가는 것입니다. 제자가 되어가는 그 길 위에서 우리는 더욱더 더욱더 복음 안에서의 자유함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나라에 우리가 도달했을 때에 우리는 완전한 자유함을, 완전한 행복과 평안함과 감사를 그 나라에서 영원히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계속해서 주의 제자가 되어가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직 복음만이 우리를 자유하게 할 수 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죄와 유혹으로부터 자유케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오직 주님의 제자이며 따르는 자이기를 원합니다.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에게 힘주시고 설령 우리가 걸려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끝끝내 하나님의 나라까지 걸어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수록 복음 안에서의 자유함을, 평안을, 감사를 우리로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께 감사함으로 고하옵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